하늘과 땅이 만나는 지평선의 고장, 김제로 떠난 오감만족 여행. 김제 농업의 생명수이자 만경평야의 젖줄, 능제 저수지에서 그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수려한 경치와 선선하게 불어오는 바람 덕에 시작부터 기분이 좋더라고요.
연꽃이 쫙, 연잎이 쫙. 와, 어쩜 이렇게 시원한 공기에 탁 트인 view가 있냐. 이야, 김재롱이 김제에 왔습니다. 오늘 여행도 기대가 될 정도로 조경을 잘해놓은 곳에서 시작하는데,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 꼬집어 말할 순 없어도 설레는 마음 나도 몰라. 아, 너무 설렌다.
김제 여행 그 첫 번째 코스는 능제 저수지 일대에 마련된 보트 조종면허 교육장입니다. 전북 유일의 조종면허 시험장이기도 한 이곳은 수상 동력기구 면허도 취득할 수 있고 수상 레저 체험도 가능한 복합 시설인데요.
온다, 온다, 온다. 오, 안정감 있게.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내릴 때 웃으시네요?
아, <laughs>
운전대 잡았을 때는 되게 긴장된 모습으로 하시는데 내리자마자 바로.
너무 떨렸어요.
아, 그래요?
처음 배 운전해보는 거라서.
처음이에요?
네.
오늘이 첫날이에요?
네, 오늘 첫날이에요, 연수.
아, 근데 여기는 첫날인데 운전대를 몇 개요? 네.
강사님들이 시동 거는 거부터 이제 가르치시는 거니까.
<laughs> 그래요?
네, 하나도 안 배우고 오는 거죠.
보러
대전에서 왔는데요. 여기가 전북에서 유일한 교육장이거든요.
조종면허를 따시면 어떤 일에 활용하시려고?
네. 다 가족이 바다 낚시를 되게 좋아해요.
아, 난 또 몇 번 더 하시면 이제 시험 보십니까?
<laughs> 네, 내일하고 모레.
바로 실기 시험을 본다고요?
그 정도 하던데. 네, 네.
와.
저도 보트 조종에 한번 도전해 봤습니다.
계류장이라고 출발을 해서 45도, 90도, 180도.
계류장, 네.
빨간색 레버를 끌어올려서 앞으로 밀면 1단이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그대로 뒤로 빼면 이렇게 자동으로 기어가 빠지면서 중립이 돼요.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중립 상태.
아, 네네.
앞으로 밀어보세요. 그렇죠. 이게 1단. 그러면 감점.
아, 그래?
야, 오. 우와, 여기를 앉으라고 하다니. 우와. 오, 핸들이 낮구나. 우와.
스타트.
네.
그렇죠. 잘하셨어요. 소질 있으신데요? <laughs>
네.
긴장 반, 설렘 반, 떨리는 마음 안고 드디어 재롱호가 출발!
야, 이거 멋있다.
여기 연꽃들도 그렇고 되게 풍세가 괜찮죠?
네. 이 정도 속도군요.
좋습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저 좀 멋지지 않나요?
괜찮죠?
네,
하하.
네, 나쁘지 않아요.
180도.
얼마 안 됐는데도 너무 잘하세요.
네. 아닙니다. 덕분에 진짜 좋은 추억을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네.
와. 산다는 게 이런 거지. 수지마든 장사잖소. 한 번 탄 적 없는데 와서 배를 몰잖소. 아.
탁 트인 풍경을 감상하면서 일상에서 쌓인 스트레스도 날릴 수 있는 김제 보트 조종 체험장. 힐링이 필요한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한적한 시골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여행지 김제. 이곳 메타세콰이어 길은 언택트 시대에 어울리는 드라이브 명소로 떠오르는 곳입니다.
나는 알아요.
드넓은 평야 위에 자리한 다음 장소, 김제의 대표 관광지 벽골제입니다.
나는 알아요. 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 여기입니다, 여기. 우와. 야, 규모가 딱 봐도 상당합니다. 이게 바로 수문이에요, 수문. <gasps> 우와. 옛날로 치면 진짜 엄청난 규모예요. 우와.
장생거는 지리서에 기록된 5개의 수문 중 벽골제 현재까지 남아있는 수문인데요. 약 50년 전 시행된 발굴 조사로 세상에 드러나게 된 거죠. 이 수문을 통해 벽골제가 바닷물의 침입을 막는 방조제 역할도 했다는 사실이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아니, 농경지가 얼마나 광활하고 넓었으면 이런 큰 수문이 5개나, 무려 별이 5개가 아닌 수문이 5개?
벽골제에는 민속 유물 전시관도 마련돼 있는데요. 한반도 농경 문화의 변천사와 역사 속 유물을 시대별로 쭉 훑어볼 수 있습니다.
아! 야! 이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 체험할 수 있게 이런 거. 어? 이걸 해볼 일이 없잖아요. 요즘 세대에 이게 할 일이 없다고. 뭐야 이게? 이렇게 높았나? 오. 아, 제가 이거 방송에서나 보던 거를. 우와. 운동되는데?
우리나라 전통 농기구 무자위 체험도 할 수가 있어요.
물을 올리는 것이요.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김제 벽골제 오셔서 수차를 돌리세요.
하체 단련에 효과적인 무자위 체험, 벽골제에서 즐기는 건 어떨까요?
튼튼한 하체, 수차가 만들어졌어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상체 힘을 키워줄 농기구도 있다고요.
자자자. 잠시 했을 뿐인데 팔이 건강해지거든요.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벽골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농기구 체험을 통해 조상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벽골제. 그 제방에 올라서면 드넓은 평야의 풍경도 감상할 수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 잔디를 그냥 밟고 쫙 펼쳐진 이 광활한 평야가 와, 사람을 정말 탁 트이게 합니다. 가슴이 뻥 뚫려요. 와.
아름다운 전망 덕에 사진 명소로도 인기 만점. 벽골제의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바로 쌍용 광장입니다. 이 조형물에는 벽골제를 지키고자 용과 맞서 싸운 단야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설화 속 단야의 정신을 기리기 위해 만들어진 쌍용놀이가 김제 전통 민속놀이로 전해져 온다고 합니다. 지난 역사가 담긴 조형물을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는다고 해요.
네, 군산에서 왔어요.
군산에서요?
네.
아니, 군산에서 하필 여기를 애들 데리고 또 힘든 걸음을 하셨네.
평일이라 사람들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아, 바람 쐬어주려고.
네. 잘 몰랐는데 직접 와서 보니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 화면에서만 봤었는데 실제 보니까 무지 큰 것 같아요. <laughs>
보인다, 농경지가 보인다.
벽골제 상설 체험장에서는 옛 선조들이 즐기던 전통놀이를 체험해 볼 수 있고요.
아우.
한옥 숙박과 만들기 체험도 가능하니 여행 오실 때 참고하세요.
와, 여기 진짜 엄청 큽니다. 뭐 한옥 체험부터 전통 문화 체험까지. 야, 규모도 크고 즐길거리, 볼거리가 너무 많아요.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빵빵.
이곳 벽골제 일대에서는 매년 가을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담아낸 김제 지평선 축제가 열리는데요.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으로 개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다음 발걸음을 옮겨 도착한 곳은 조선시대 지방 행정을 엿볼 수 있는 김제 옛 관아인데요. 독특하게도 도시 한가운데에 조선시대 건물이 보존돼 있어요.
대문도 어마어마한데요.
보세요.
와,
굉장히 김제가 큰 동네였다는 거 이 집을 통해서 알 수 있겠죠?
오, 이거 메인 건물입니까?
네, 이게 도봉에서 사또가 근무했던 곳이에요.
아, 사또님께서.
네.
와, 일할 맛 나겠는데요. <laughs> 와, 야, 이렇게 크다고? 몇십 명은 누워 있어도 되겠어요. 와.
관아의 규모와 내부 장식들을 통해 당시 중산층의 생활상을 유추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암명화사 출두라든가 뭐 곤장을 치라 했던 곳이 이 마당이에요.
여기가 이제 사또가 이제 계시던 곳이 요 계단 위에. 맞죠? 오! 올라가자마자 사또의 기운이, 와! 내 이놈! 어? 감히 백성들의, 그 힘 땀 들여, 공들여 만든 그 백성들의 곡식을 뭐라 그러는 거야? <laughs>
전생에 사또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이방 정도는 됐을 것 같아요.
이방냐? <laughs> 아이, 그렇게 말하면 좀 서운합니다요. 아이, 이방이라니요.
이번엔 관아 옆에 세워진 김제 향교를 찾았는데요. 조선시대 유생들의 교육기관이었던 곳이죠.
지금은 향교가 어떻게 쓰이고 있을까요?
네. 지금 김제향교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는 학생들 와서 한문 교육을 하고 주중에도 어르신들이 서예도 쓰시고 맹자도 공부하시고 공심례라고 해서 간단한 예를 드리고 공부를 또 해요.
김제 향교 내의 대성전에는 공자를 중심으로 여러 성현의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그냥 예나 지금이나 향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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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배움의 터전은 늘 꾸준하네요. 오, 신기합니다.
도심을 벗어나 김제의 산으로 향하면 유서 깊은 사찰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1400년 역사의 금산사와 단아한 풍경이 매력적인 귀신사까지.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고 싶다면 고요한 사찰로 떠나보는 건 어떠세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김제 여행. 이번에 찾은 곳은 아리랑 문학마을입니다.
이것은 조정래 작가가 우리가 일제 강점기 시대를 경험하지 못했잖아요.
네네.
근데 소설책 아리랑 12권을 쓰셨어요.
네.
그리고 이곳에 이 아리랑 문학마을이 있는 이유는 소설이 시작되는 김제시 죽산면 내촌 의리마을이 바로 이곳이에요.
네.
이곳은 소설 속 배경이 됐던 근대 수탈기관들이 재현돼 있는 곳인데요.
정말 그 시대의 건물 그 느낌 그대로예요. 정말 뭔가 딱딱 떨어지는 그 일제 일본 사람들의 건축 양식대로 지어진 듯한.
우리 민족의 아픔이 서려 있는 네 곳의 근대 수탈기관들. 먼저 면사무소부터 들어가 봤는데요. 이곳은 소설 속에서 수많은 농민들이 괴롭힘을 당했던 죽산 면사무소로 당시 농민 수탈의 최일선이었던 장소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자료들이 곡식 뭐 가져가야 될 것, 뺏을 것들, 또 뭔가 괴롭히고 약탈했을 것 같아서 그런 재료, 데이터들 같아서 마음이 좀 동상도 표정이 야비하잖아요. 좀 야비해요. 그렇죠? 좋은 마음으로 일하는 표정이 아니야.
그 시대 경찰 조직 기관 중 하나인 주재소. 실제인 듯 생생하게 재현돼 있어 당시의 아픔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상당한 규모의 정미소예요.
당시 김제에서 자란 쌀은 일본 군량미로 보내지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식민지 침탈의 부당함을 만방에 알린 하얼빈 역사를 찾았습니다.
이렇게 하얼빈역을 재현해 놨는데요. 실제 하얼빈역을 60%로 이렇게 축소해서 만든 재현 건물이라고 보면 됩니다.
항일 애국운동 역사에서 빠질 수 없는 하얼빈역.
와, 동상으로 멋있게 재현을 해놨습니다. 이 하얼빈역도 보자마자 야, 이런 규모로 재현을 해놓다니 이랬는데 여기 또 안중근 의사 우리 선생님의 동상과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는 그 모습이 그대로 재현되어 있습니다. 아까 일제 수탈관에서는 조금 마음이 안타까웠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마음이 뭔가 시원하게. <laughs> 감사해요. 고생했어요. <laughs>
김제 여행도 식후경 줄임배를 채울 시간입니다.
전라도가 음식을 푸짐하게 차려주는데 맛을 안 보고 가면 안 되잖아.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 안녕. 어머, 이 친구들 만나러 가야 되겠다.
깨끗하고 실한 김제의 메기. 얼큰하게 매운탕으로 즐겨보기로 했습니다.
전라도 매운탕은 시래기가 들어가요.
메인 재료 메기와 민물새우 그리고 푸짐한 시래기를 넣은 후 갖은 양념까지 팍팍팍 넣고 끓이면 김제의 별미 메기 매운탕이 완성되죠.
아, 이 보글보글 끓는 국물부터 딱 맛봅니다. 이게 전혀 매운탕 색깔이 아니야, 느낌이. 어? 매운탕이라고 해서 칼칼하고 얼큰한 맛 있는 게 아니라 아, 되게 진해요. 구수하고. 이거 신기하다. 아, 시래기를 그냥 아낌없이 넣으시는구나.
육수를 가득 머금은 시래기 한 입.
부대찌개도 들어가고 여기저기 들어가는 수제비보다는 시래기를 넣은 게 약간 신의 한 수? 요걸 잘 선택하신 것 같아. 나 이렇게 궁합이 잘 맞을 줄 몰랐네. 이게 육수를 더 담백하고 구수하게 해주는 비법이에요. 살점 보이십니까? 메기 살점. 요건 진짜 한 입 바로 넣을게요. 가시보다 살점이 더 많은 느낌? 요게 육즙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아, 너무 부드럽다. 아니, 메기 매운탕도 좋은데 여기에 어울리는 건 바로 아까 저희가 봤잖아요. 농경지에, 광활한 농경지 평야에서 자란 김제 쌀. 김제 쌀에 김제 메기 매운탕. 그냥 금상첨화입니다.
한국인에게 밥이 빠져서야 되겠습니까?
아, 이게 메기 매운탕이 매력 매운탕이네요. 진짜 이게 이 시래기와 국물의 진함과 메기 살이 어울리니까 금상첨화네. 이거 조화를 잘 잡아내신 것 같아요. 이거 국물 남기면 정말 후회합니다. 이건 다 드셔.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나는야 김제의 꽃바람 여인. 오? 여긴 것 같은데? 집인가? 아닌가? SNS의 그 최고의 hot place. 오, 들어가서 물어봐야 되겠다. 이야, 구조가 진짜 희한하다. 오, 오, 신기방기.
SNS 상에서 뜨겁게 떠오르고 있는 김제 hot place. 이곳은 버려진 나무를 이용해 만든 일명 트리하우스 카페인데요. 폐가였던 시골 한옥이 어릴 적 꿈꾸던 나만의 아지트로 재탄생된 곳입니다.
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세요.
와, 여기 너무 특이합니다.
아, 그래요?
네.
예.
아, 그래요? <laughs> 딱 보기에 집 같기도 하면서 그냥 이쁘게 꾸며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뭔가요?
이게 뭐 트리하우스라고 하는데 나무 위에 있는 집.
트리하우스.
예.
아, 직접 만드신 분입니까?
아, 예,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아, 근데 오자마자 뭐 그런 게요 하면서 사투리를 쓰시는데, 그럼 전라도 여기 김제가 고향이신 건가요?
아니에요. 저는 바다 건너 왔어요.
바다 건너? 거제도 어디 뭐 독도.
<laughs> 제가 일본에서 왔어요.
일본 분이세요?
예, 제가 일본 사람이에요.
전라도 말을 쓰시는 일본 분이세요?
예.
그럼 그래도 주인이시니까 제일 hot place.
이게 그 트리하우스 위에 올라가가지고 거기 작은 집 있잖아요.
아,
방 있잖아요.
네, 저기요.
거기서 밖에 바라보는 장면을 밑에서 찍으면 예쁘게 나오는데 그게 SNS에 떠가지고 완전히 그게 대박죠.
그 대박을 즐기고 가겠습니다. 딱 보니까 가는 길이 hot place를 향한 가는 길이 예사롭지가 않다. 와, 그냥 길이 아니잖아. 와, 오, 약간 불안하기도 하고. 야, 오, 이런 노력이 있어야 hot place를 갈 수 있구나. 와, 우와, 이 정도만 올라왔는데 벌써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우와, 어머, 이 나무 의자들부터 너무 감성 예술이다. 오.
와, 이거 진짜 특별한 공간입니다. 와, 이렇게 가야 돼. 숙여서. 우와.
끝없이 이어진 나무 계단을 올라 드디어 도착한 꼭대기 오두막. 마치 작은 요정이 살 것만 같은 그런 공간이었어요.
이런 책 같은 거를 이렇게 소품으로 놓으셨어. 야, 아, 천장도 유리로 하늘을 볼 수 있게 해놨어요.
동화 속에 나올 법한 모험과 탐험의 놀이터 트리 하우스. SNS에서 대박날만 하죠? 사장님의 유쾌한 아이디어로 탄생한 이곳. 어린 날의 꿈이 현실이 되는 트리하우스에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하늘과 땅이 맞닿은 풍요의 고장 김제에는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곳들이 많은데요. 그중 서해 낙조의 경승지인 망해산은 하루를 마무리하기에 좋은 일몰 명소입니다. 저물어가는 해를 따라 붉게 물든 바다가 고즈넉한 사찰과 어우러져서 황홀경을 자아내죠. 찰나의 노을을 놓쳤다면 캄캄한 김제의 밤을 화려한 빛으로 채운 벽골제는 어떠세요? 낮과는 또 다른 분위기의 벽골제를 만날 수 있거든요.
지루하면 어떻게 되죠? 시간이 정말 안 가요. 반대로 신나고 즐거우면 맞아요. 김제 여행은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요. 너무 아쉽다. 더 즐기고 싶은데 시간아 가지 마라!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길.
광활한 농경지 위 다채로운 매력의 명소들로 가득한 여행지 김제에서 오늘 하루도 알차게 보내고 갑니다.